안녕하세요. 도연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예전에 점을 보러 갔는데 이제 점을 다 보고 세 살 된 딸을
네. 예. 네.
이제 물어봤는데 아기는 볼 게 뭐 있냐면서 안 봐줬다고 하네요.
예. 예.
그러면서 아기들은 혹시 점을 보면 안 되는 건가요? 하고 물어보셨네요.
점을 다 봤는데, 그지? 보고 딱 보고 나서 이제 아가 생각이 났다 이 말이지. 우리 아가 세 살인데 점을 좀 봐주세요. 그러니까 뭐 세 살짜리 아 볼 거 뭐 있노? 그래 안 봐주더라 이 말 아이가, 그죠?
네,
근데 애들은 점을 보면 안 되냐 그 말 아닙니까?
네,
그죠? 자, 도연보살이 점사를 친 사람이 아니잖아, 그죠? 근데 제가 봤을 적에는 그날 그 세 살짜리 봤겠지. 그 무속인 선생님께서 봤을 적에 가간 지금 볼 게 없었겠지, 그죠? 그래서 뭐 세 살짜리 볼 거 뭐 있노? 요랬겠지. 어떤 사람들은 애는 점이 안 나온다면서요. 그런 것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애들을 볼 적에 볼 게 있으면 봐야지. 어떤 애들은 이런 거 있거든요. 이 애는 열 살까지 잘 키우세요 하는 애들도 있어요.
음,
애들도 사주가 있어요. 사주팔자가 타고날 적에. 하지만 애들의 운은요, 부모 운에서 많이 좌지우지 많이 됩니다. 사실은. 왜? 부모가 기둥이잖아. 어떻게 보면 나무에 달린 열매라고 애들은, 애들은. 그죠? 말 그대로 나무가 기둥이 흔들려 버리면 열매는 떨어지게 돼 있다고. 그렇지 않나요?
네,
그래서 부모가 뭐 이혼 안 하고 잘 살게 되면 열매는 잘 붙어 있거든. 그러니까는 이제 또 부모들이 어떤 게 있냐면은, 자, 애들 사주를 넣잖아. 그지? 그러면은 처음에는 자기 거 물어보러 와. 와가지고 딱 점을 본다 해놓고 이제 또 이제 본전 생각 나거든. 그 뭐 아들 별, 별 볼 거 없는데 한번 이제 봐달라 하는 거 있어. 근데 사주가 딱 정해진 건 없잖아. 우리 아가 뭐가 될까요? 세 살짜리 아들 놓고 뭐가 될 거에는 없다 했잖아. 부모가 공을 들이기대로 가는 것이고, 나무를 심어놔도, 그죠? 똑같은 품종을 심어도 뭐예요? 기후에 따라서 그 나무가 크고 작고 자라는 것은 차이가 있을 수 있고요. 토질에 따라서 틀리게 자라요, 절대로. 그렇죠? 또 그 나무를 키우는 사람이 얼마나 정성을 가꾸는 사람에 따라서 그 나무가 크고 작고 잘 자라느냐 못 자라느냐 차이가 난다고 제가 옛날에 말씀드렸어요. 자식도 똑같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부모가 얼마나 정성을 기울여서 키웠느냐, 부모가 또 얼마큼 말 그대로 그 자식한테 잘 가르쳤느냐, 어떤 부모 밑에서 태어나냐도 중요해요. 마찬가지거든. 근데 부모는 점치러 와가지고 이제 물어보는 게 좋은 소리만 듣고 싶어해. 근데 애들 사주가 다 좋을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럼 애들도 사주팔자가 뼈대예요. 어떻게 보면 타고난 게. 그건 어떻게 거슬러 갈 수가 없어요. 아무리 날짜를 받아서 태어난다 하더라도. 그러면은 야 사주 좋다 하면 기분 좋다 이제 오늘 우리 아 좋다 캐가. 그렇다고 해서 좋은 사주를 타고났다 해도 부모가 열심히 갈고 닦지 않으면 보석에 먼지가 쌓이면 절대 빛을 볼 수 없다고 제가 옛날에 말씀드렸어요. 그렇듯이 만약 아 사주 에이 이 사주에 무슨 살기 있고 무슨 살기 있고 안 좋다 하면 부모가 어떻겠어? 키우는 내내 기분 나쁘고 조반조반하다. 그렇지 않나요?
네.
하지만 그런 사주를 아가 안 좋은 사주를 가졌더라도 부모가 열심히 닦으면요, 그 사주는 커버가 돼요. 왜? 조상 원력이 좋아지면 아가 아무리 나쁜 사주를 가졌다 하더라도 몇 살에 죽을 운명을 가졌다 하더라도 조상 원력이 좋으면 막을 수가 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부모의 노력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게 자식의 운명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질문을 하기 전에 그걸 먼저 저는 더 먼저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도연보살은. 이해, 이해를 하시겠지요? <laughs> 예.
네. 애들 이제 애기 많이 점을 봤어요. 애기 점을 봤는데 뭐 맞는 성향의 직업이라든지 이런 성격들도 나올 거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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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성향 성향이 나올 건데 거기에서 이제 맞춰서 키우면 좀 도움은 많이 되겠네요.
근데 이제 그게 제가 그랬잖아요. 좋은 사주를 가지고 좋은 성향을 가졌더라면 굉장히 그게 맞춰서 잘 키우면 도움이 되지요. 하지만 애들이라고 다 백 퍼센트 좋은 사주를 가지고 태어나진 않잖아. 그러면 나쁜 사주를 가지고 나쁜 성향을 가진 사주를 가진 애들을 가진 부모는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그거를 처방을 이제 물어봐야죠. <laughs>
그치? 그러면은 그때 도움이 필요한 거예요. 왜냐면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라고. 어, 왜? 관상도 있잖아. 애들 관상은요, 키우면서 변해요. 절대로. 어릴 때 그 관상이 다가 아니야. 커서 성인이 돼서 변한단 말이야. 절대로. 크면서 변해가요, 그것들이. 그래서 애들 보면 마, 마도 하는 거는 기본적인 것만 봐주는 거예요. 애가 명이 없을 수 있으니까. 그거는 부모가 닦아서 명을 가봐야 애들은 건강하면 되거든. 왜냐면 머리 좋고 똑똑한 것도 타고나야 돼. 어떤 부모는 뭐라는 줄 압니까? 오면 한다. 하, 우리하고 공부를 너무 안 한대. 그러면 내가 물어봐. 왜 손님들한테, 그지? 나이가 어린 부부들 있잖아.
네.
그러면 딱 봐. 모든 건요, 씨가 좋아야 돼. 씨 알죠? 밭이 좋아야 돼요.
아,
공부 잘하는 학자 집에 학자 납니다. 아시겠죠? 뭐 의사 집에 의사 많이 나요. 교수 집에 교수 많이 납니다. 근데 물어봐. 공부 안 한대. 건강하대. 그 대신 애 착하대. 자, 엄마 아버지가 맨날 학교 다닐 때 둘 다 공부 못했어. 유전자 자체가 공부 잘하는 유전자가 아니란 말이야, 그 집은. 그러면 근데 딸 하나는 애가 착하고 바르고 안 삐뚤고 건강하대. 그러면 된 거 아니야? 그죠? 근데 자기들은 학교 다닐 때 일 등도 못했어. 엄마도 일 등 유전자를 안 가지고 있어, 학교 다닐 때. 그죠? 아버지도 그 유전자 안 가지고 있단 말이야. 그 우월한 유전자 안 물려줬어요. 근데 저거 딸은 맨날 일 등만 했으면 좋겠대. 그건 너무 욕심이잖아. 그래서 내가 그랬지. 그 젊은 부부한테.
본인도 학교 다닐 때 일 등 못했잖아. 좋은 머리를 물려주고 자식한테 공부를 잘해라고 일 등 하라고 강요를 해놓으면 아 스트레스 받아 죽는 거야. 아 공부만 하라 하면 이제 배 아프다 눕는데 이유 없이 왜 신경성 그런 거 있잖아. 왜 장염, 스트레스성 장염에 걸린대.
네.
그건 애한테 스트레스만 주는 거잖아요. 내가 그 이야기를 해줬어요. 내가. 제일 중요한 건 애는 인성 바르게 크고 건강하면 되고, 그죠? 아픈 자식을 가진 부모들은요, 애만 건강했으면 좋겠다. 그 소원 한 가지만 가지고 살아요. 그래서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애들이 이제 제가 그랬잖아요. 아까 감독님 물어보셨잖아. 그러면은 자기 사주에 따라서 그걸 잘 참고해서 어, 잘 키우면 좋겠죠. 그러니까 뭐 사주를 봤을 적에 어, 얘가 조, 좋은 사주를 가졌다더라. 그럼 거기에 맞춰서 잘 키우시고, 나쁜 사주를 가진 애들이 있다면 그렇게 안 되도록 어, 부모가 가꾸기대로 가거든. 모양이 안 좋은 거는요, 개성 있게 키우면 돼요. 그런 사주를 가졌다 해서 그렇게 사는 건 아니더란 말이야. 이제 도연보살 많은 사람 점사를 봤을 적에 정해진 운명이 백 퍼센트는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 사주 안 좋게 태어난 사람들이 어차피 그렇게 될 건데 노력 한다고 하고 삽니까? 그건 대충 살다 죽지. 안 그래? 너무 불공평하잖아. 그래서 사주가 다가 아니더라니까. 그걸 뛰어넘는 게 조상의 원력이고요. 그 다음에 관상도 있고요. 환경도 있고요. 어? 모든 게 배우자의 운도 있고요. 자식의 운도, 모든 게 복합적으로 이루어지는 게 운명이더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아시면 이해가 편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예전에 점을 보러 갔는데 점을 다 보고 난 뒤에 세 살짜리 딸 아이는 잘 자랄까요? 하고 물었더니 애가 볼 게 뭐 있냐고 점을 안 봐주셨습니다. 애기들은 점을 보면 안 되는 건가요? 하고 질문 주셨는데요. 거기에 대한 도연보살이 오늘 답을 드렸습니다. 잘 참고하셔서 <laughs> 애들 점 봐도 됩니다. 점 봐도 되는데 이제 그날 그 상황은 뭐 볼 게 없었겠지요. 어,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연보살 또 다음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